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9분 전 코어팀 공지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근데 이제 큰 의미는 없다라고 좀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할 거고요. 뭐 어제 공지하고 사실 별반 다를 게 없다 라는 느낌을 받는데, 이런 걸 좀 한 번에 좀 공지 좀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개인적으로 듭니다. 자, 아무튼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 하나하나 또 차분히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홍콩 정부 투자 이민 심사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포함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홍콩 정부가 투자 이민 신청 과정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자산 증명 수단으로 처음 인정을 했다. 그래서 3천만 홍콩 달러, 한화로 56억 원이 암호화폐 자산을 보유한 이민자는 해당 자산을 콜드 월렛이나 바이낸스와 같은 주요 거래소에 예치해야 된다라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되게 뭔가 이제는 정부에서도 비트코인을 밀어주는, 이더리움을 밀어주는 이런 느낌 굉장히 많이 들고 있죠. 한편 분석, RWA 시장 올해 폭발적 성장을 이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면은 현재 금융 전통 시장은 450조 달러 규모로 기관 투자자들은 이 중에 100조 달러를 운용하고 있다. 450조 달러 중에 1에서 2%만이 RWA 생태계로 유입된다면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있죠. 자, 다음 내용 살펴보면은 분석, 암호화폐 강세장 아직 안 끝났다라고 해서 나옵니다. 아크 인베스트 암호화폐 총괄 출신이자 블록체인 전문 벤처캐피털 플레이스홀더 매니징 파트너인 크리스 버니스케는 암호화폐 강세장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강세장 중반에 나타나는 하락이라고 생각하고 뭐 4, 5, 6월 뭐 폭락했던 적이 있다라고, 이건 이제 어제 설명드렸던 그 내용과 좀 약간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과 함께 이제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47 중립으로 전환이 됐다라는 거예요. 전날보다 4포인트가 올랐다라고 해서 내용이 나오는데, 뭐 이런 부분으로 볼 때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뭐 이거에 대해서 막 엄청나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진 않아요. 왜냐, 일단 좀 기다려 봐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자, 일단 좀 참고를 하시고 다음 내용 볼게요. 그레이스케일 카르다노 현물 ETF 전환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욕 증권거래소와 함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자사 카르다노 트러스트 현물 ETF로 전환하기 위한 심사 요청서 19B-4를 제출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론 머스크 오픈 AI 인수 제안.
알트먼 사양한다라고 해가지고 974억 달러로 오픈 AI 비영리 단체를 인수하겠다고 제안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 당시에 쭉 해가지고 내용이 나오는 건, 자, 오픈 AI CEO 샘 얼트먼은 고맙지만 사양한다. 당신이 만약 원한다면 97.4억 달러의 트위터를 인수하겠다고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참고를 좀 해보시면은 일론 머스크하고 예전부터 샘 얼트먼하고는 뭔가 좀 사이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 뒤로도 계속 그 감정이 남아있는 상태다라는 걸 우리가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비트코인 가격 많이 하락한 상태였다가 지금 조금씩 다시 올라가는 스물스물 이런 느낌이 드는데, 너무 변동폭이 요새 심해가지고 적응이 안 되고 또 롱 숏 포지션 잡은 사람들은 휘청휘청 할 겁니다. 굉장히 많이 힘들 것 같은데 파이팅 하시고요. 본격적으로 파이 내용 볼게요. 지금 363.9만 팔로워입니다. 팔로워는 그냥 전날보다 조금 소폭 오른 듯한 그런 0.3만 팔로워 정도 오른 듯한 그런 느낌. 자, 그리고 이더리움은 369.3만 팔로워. 팔로워 수가 그래도 이제 6만 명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사실 좀 안타깝긴 한데 일단 요렇다라는 거 볼 수 있고, 한편 파이네트워크가 9분 전에 띄었던 이 공지 내용 요걸 봤을 때 좀 더 내용을 살펴보면 2월 첫째 금요일에서 2월 7일에 우리는 Moderator Appreciation Day 기념을 했다. 파이네트워크 지원, pioneer 지원, 콘텐츠 번역, 파이챗 관리 등에서 놀라운 자원봉사 활동을 해주신 모든 파이 moderator에게 감사드린다. 오픈 네트워크가 다가오면서 그들의 지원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영상을 시청하여 함께 축하하고 pioneer가 글로벌 커뮤니티에 대한 노고와 헌신에 대해 공유한 감사를 확인해라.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죠. 참고로 하시고, 다음 내용 보면은 뭐 다월드님 올려주신 글인데, 오랫동안 기다려온 노드 보너스 포인트가 돌아왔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포인트가 돌아온 모습, 노드 보너스에 대해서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전에는 노드 보너스 계속 빵이었다가 이제는 빵에서 다시 돌아온 모습. 그래서 뭔가 이전에 모더님께서 공지를 올려주실 때 히어로 모더님이 한 3일 이내에도 뭔가 안 되면 문의를 달라 뭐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노드가 돌아오고 있다는 거 볼 수 있고, 한편 이런 쓰레기와 헛소리 같은 포스트로 개척자를 속이는 것을 멈추세요. 파이네트워크 커뮤니티가 손상시키기 위해 조작된 속임수에도 불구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는 선구자가 많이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라고 해가지고 마치 이 코어팀에 나와 있는 이 GitHub 있죠. 요것도 좀 조작된 게 되게 많아요. 잘 보시면은 이렇게 파이 넥서스 뭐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파이 파이낸스 코어 이런 것들 이렇게 다양하게 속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paste 돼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내용들로 파이코인에 대한 헛소문을 지금 퍼뜨리고 있다라는 게 상당히 큰 문제라는 거 인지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다음 내용 보면은 지금 migration 된 인원 보시면은 1012만이죠. 뭔가 계속 좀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순조롭게 1000만 명에서 중단 이게 아니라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상당히 또 긍정적으로 보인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뭔가 쫙쫙쫙 늘어나는 이런 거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내용 보면은 3,500건 달성한 지 대략 20일 만에 4,000건을 달성했다. 일하면서 켜놓으면 대략 하루에 10에서 15건 정도 하는데 어느 날 확 터지는 날이 있다. 그날은 50에서 60건 몰아서 이제 5,000을 향해서 고고싱이다 라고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4,000건 이렇게 하신 분 검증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이런 분들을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돼요. 이런 분들이 진짜 뭡니까? 뭐 결국에는 자기의 파이를 좀 더 받기 위해서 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파이 준다고 해도 안 하시는 분들, 저처럼 안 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존경을 표해야 돼요. 정말로 이런 사람들 덕분에 뭔가 mainnet이 좀 더 앞당겨져 오는 것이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와, 백분율도 97%면 진짜 대단한 건데, 그죠? 한 달 전에 오픈 mainnet 공지한다고 들었는데 그럼 오는 13일에 공지하겠죠라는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미리 공지한다고는 했는데 한 달 전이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도대체 누가 한 달 전이라고 이렇게 또 호들갑 떨면서 소문을 냈는지 모르겠지만 참 보면 파이코인은 여러 다양한 소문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무궁무진하게. 뭐 내일 되면 또 새로운 게 나오고 모레 되면 또 새로운 게 나오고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얘네는 코어팀이 아니라요. 뭐 pioneer들이 그렇게 자꾸 얘기를 하니까 참 재밌습니다. 뇌피셜로 얘기하는 것들은 문제가 좀 많아요. 좀 반성했으면 좋겠고. 자, 뭐 다음 내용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면 이 아테네 이 거래 내역을 쭉 보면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0파이, 80.9 USDT, 그리고 5에서 10, 131 USDT 뭐 쭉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결국 따지면 요걸 봐야 돼요. 자, 프라이스에서 나와 있는 0.879가 최저가고 뭐 0.99달러에도 팔고 있는데 0.879, 뭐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될까요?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이제 1,000원은 넘어간다. 그래서 한 1,200원에서 1,300원 얘기하는 건데 지금 1,277원입니다. 미국 달러가 1,453원이니까 뭐 곱해보면 대충 한 1,200원에서 1,300원 정도 거래되는 게 실제 맞다라는 이런 내용이 보이네요. 근데 언제까지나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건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되지 이거를 가지고 그냥 지표라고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참고 지표 정도로 보시면 돼요. 요거는 왜냐면 아테네 거래소에서 지금 뭔가 거래를 하는 이런 행위는 코어팀의 그런 정신에 맞게 한다면 맞지 않는 문제가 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추후에 여러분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거래는 가급적이면 지양해라. 지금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번 시간은 쭉 보면 아시겠지만 파이코인이 9분 전에 공지를 했다고 하는데 전 이런 공지 있죠. 이런 공지도 한날에 다 해야 된다고 봐요. 뭐 홍보가 안 되니까 또 트위터에 올리고 인스타에 올리고 그러는데 어느 날은 트위터에도 올리고, 그쵸? 공시 올려요. 그 다음에 인스타에도 올리고, 그 다음에 코어팀 그 뭐죠? 블로그 마인파이 있죠. minefi.com 홈페이지 사이트 블로그에도 올리고, 동시에 올릴 때가 있는데 어쩔 때는 얘 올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하루 뒤에 얘 올리고 하루 뒤에 얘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요. 코어팀이 결국에는 공지하는 하나하나에 지금 집중할 때이기 때문에 뭔가 상당히 하나하나 그래도 기대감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거에 또 불만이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별로 이렇게 큰 의미는 없어 보인다라고 얘기했던 것도 바로 이 내용이에요. 어제하고 똑같은 그런 공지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저런 공지보다는 좀 더 신박한 공지, 이제 mainnet이 얼마 안 남았다, 임박했다 해가지고 약간 뭔가 기대감을 주는 듯한 그런 글들을 조금씩 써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결국에 이제 남은 거는 얼마 안 남았어요. 그쵸? Mainnet 자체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런 걸 봤을 때는 이제는 좀 힘을 실어가지고 우리도 공지하겠다, 조만간이다, 이런 걸 좀 강조해 본다면 어떨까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한 것처럼 3월 14일일지 아니면 3월 말이 될지 아니면 그거보다 생각보다 앞당겨지는 2월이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 제가 아마 이거에 대한 후속 영상, 이따가 나오는 영상이 굉장히 또 흥미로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그 영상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코인은 어떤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